네, 안녕하세요. 네, 수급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미국 주식에 입문하는 그런 초보분들, 입문자를 위한 미국 주식 ETF 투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음, 한 일곱 개, 일곱 개 플러스 두 개쯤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총 일곱 개 플러스 두 개 정도 될 거예요. 두 가지 정도. 두 어, 가지라고 해야 되나? 일곱 가지라고 하죠. 네, 일곱 가지 종목 음, 플러스 둘 종목 이렇게 하고, 왜 이렇게 부르냐면 일단 이티에프가 일곱 종목이고 그 다음에 음, 일반 주식 종목을 어, 두 개 정도 그렇게 해서 하는 거고, 일반 주식 종목은 뭐 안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나름 오랫동안 고민하고 심의를 기울여서 만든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에스씨, 이거는 이제 어, 만들었던 글들을 보여드리면 미국 투자 입문자용, 예, 이거 조금 글이 크네요. 글을 한 단계 줄여야겠다. 서식을 좀 줄이고 이십이로 할게요. 예, 미국 투자 입문자용 매일 종목별 균등 적립식, 예, 포트폴리오라고 정했고요. 자, 위에 보면 일단 B군이 있고 G군이 있고 S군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그러니까 왜 만들었냐고 얘기하자면, 일단은 미국 주식을 뭐 투자를 하려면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공부를. 근데 이제 그러다고 보면은 또 어떤 종목을 살지 헷갈리고 해서 일단은 그럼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어, 제가 일단은 조금 그런, 어, 어떤 느낌이냐면, 이 포트폴리오를 만든 이유는, 자, 본 포트폴리오는 미국 시장의 그 성장 차익과, 예, 배당 수익 오 퍼센트, 연 배당 수익 오 퍼센트 이상을 노리는 안정성에, 예, 기반한 전략으로 만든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좀 방어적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배당 수익은 연 오 퍼센트 이상을 노릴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고요. 음, 만든 이유는 일단 이런 걸 먼저 시작을 해보고, 균등 적립식이라고 써놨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금액으로 그냥, 어, 생각 없이 사면 된다는 얘기죠. 어, 자동으로 토스증권 같은 데 보면은 다 걸 수 있기 때문에, 어, 걸어 놓으면 됩니다. 어, 이것도 써놨죠. 토스뱅크 어플레에 토스증권에 그 매일 주식 모으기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달러, 십 달러 사이에 영향껏 뭐 종목별로 동일 비중, 어, 같은 매수를 세팅해 두시면은, 음, 일주일에 다섯, 일주일에 다섯 번, 네, 그래서 한 달에 총 스무 번이 매수가 될 거예요. 적립식으로 매수가 되겠죠. 매수가 됩니다. 그래서 뭐 영향 따라서 더 여유가 있으면 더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이십 달러를 해도 되고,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인데, 일단은 처음 입문할 때는 이제 겁나니까 이렇게 하고, 왜 적립식으로 해야 되느냐 하면은, 어쨌든 이게 뭐 나스닥을 볼까요? 미국 주식 이런 주가들이 계속 올랐잖아요. 음, 계속 올랐었기 때문에 이게 겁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거 하기에가. 그러면 우리가 근데 뭐 겁나니까 조정 나올 때 기다려야지 하다가 기다려도 계속 안 올라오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솔직히 이 정도 조정만 나와도 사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기다리다가 나중에 조정이 나와도 너무 오래 지나면 내가 그때 샀던 이 가격보다 더 위에서 조정이 나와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놓치게 되잖아요, 그 기간을. 그래서 이 오르는 폭도 먹으면서 안정적으로 가져가다가 만약 조정이 좀 크게 나온다 그러면은 뭐 수동으로 또 내가 살 만큼 금액만큼 더 종목별로 더 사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이 급나서 시작을 안 하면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종목군을 만들고 매일매일 적립식으로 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되고, 자, 그리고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일단 B군, B군과 G군, S군을 제가 나눠 놨습니다. B군의 에스씨에이치디, 어, 브이와이엠, 자, 배당 성장주군으로 에스씨에이치디, 브이와이엠, 디보. 예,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거 요약을 설명해 드리고 종목별로 왜 이걸 골랐는지 대해서는 어, 간단간단히 코멘트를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을 어느 정도 노리면서 하이브리드 성향을 가진 약커버드 콜 종목인 제이피큐와 큐디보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G군은 지수추종, 지수추종 성장주 ETF, 배당보다는 이제 성장을 위주로 이제 수익률을 목표로 하는 이티에프를 넣었고요. 마지막 S는 어, 현재 제가 볼 때 가장 그래도 장투했을 때 어, 신뢰도가 가는 종목이 테슬라와 엔비디아인 것 같아서 위에 일곱 개는 이티에프고 S는 이건 주식이죠. 주식 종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B부터 G까지 있는데 비지는 고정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요. C는 이제 하실 분은 하시고 똑같이 적립식으로 하면 되는데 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엔비디아가 제가 얘기 드린 이런 포트폴리오 애들 중에 그 포트폴리오로 들어갑니다. 어느 정도. 음. 여유가 되면 일단 다 하는 것도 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약 커버드 콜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신 분들은 배당률은 조금 감소되겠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다면 B리스트에서 큐디브를 제외도 됩니다. 근데 어차피 이 자체가 좀 방어적으로 안정적으로 뽑아놓은 거라서 사실 다 함께도 좀 안정적으로 돌아는 갈 겁니다. 딱히 어, 이 포트폴리오 손해보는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미국장이 정말로 뭐 크나큰 이런 어, 코로나 같은 게 터져가지고 확 떨어지는 경우, 그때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은 한은 계속 우상향하는, 뭐 미국 주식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우상향했잖아요. 이렇게 결국은 계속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예. 뭐 적립식이기 때문에 언제 시작해도 상관없는 거죠. 언제 시작해도. 음. 그래서 오히려 이런 큰 조정이 만약에 불가항력의 그런 악재가 조정이 왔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자산이 좀 손실 날 수도 있지만 그럼 눈 딱 감고 그동안 기다렸던 기회다 하고 더 사버리면 되죠. 음, 종목군에 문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진짜 미국장이 뭐 엄청난 그런 악재가 나오지 않는 한은 크게 손해보기는 어려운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영하는 법은 조금 더 마저 설명을 드리자면, 나스닥 눌림목 조정 시 수동으로 분할 매수할 자금을 보유해서 기다렸다가 예, 기회가 오면 그거를 매수 시행을 하면 된다. 예, 추매를 시행을 하면 되겠죠. 오히려 그래서 눌림목이 올 때 나스닥이 조정이 오면 오히려 기회라 생각하고 어, 뭐든지 몰빵은 안 되고 좀 분할해서 계속 더 사고 더 사고 적립식보다는 많이 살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이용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남겨드릴 말은 자, 이거예요. 결국은 이 포트폴리오는 입문자용 포트폴리오고 각 종목별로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해 충분히 공부해보고 어, 종목별을 그러니까 제가 던져드리지만 이것만 보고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종목별로 왜 이거를 이 사람이 얘기를 했을까 다 찾아보고 어, 참고로 토스증권에 충분히 잘 돼 있거든요. 토스증권의 그 커뮤니티나 뭐 내용 정보를 보면 종목 정보를 보면 잘 돼 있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추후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의 포트폴리오로 rebalancing 하면 됩니다.
뭐 이, 이 포트폴리오로 그러니까 몇 개월 운영해 보다가 몇 개월 운영했는데 뭐 수익이 잘 나, 꾸준히 나, 꾸준히 나고 있다면 공부를 만약에 내가 했어요. 그러면 좀 더 공격적인, 예, 포트폴리오로 로 바꿀 수 있겠죠. 음, 조정할 수가 있다. 음, 음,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여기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어, 하는 포트폴리오도 어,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종목을 조금씩 바꾸면 되죠. 아니면 좀 더 추가하거나 안 바꾸더라도 추가하거나 그렇게 하면 되죠. 어, 자, 그래서 이거를 공부를 하는데 당장 그렇다고 손 놓고 공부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 예, 일단은 처음 시작을 하기 위한, 음, 그런 이제 이유로서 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드렸습니다. 낮춰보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예. 자, 미국 투자 입문자용 매일 균등, 예, 적립식 포트폴리오고요. 정리를 하자면 추천은 토스증권에 사는 게 좋고요. 키움증권이 토스, 토스증권이 일 등이고 보통 요즘에 가장 많이 많이 쓰거든요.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근데 이 등은 이제 키움증권인데, 키움증권은 조금 불편한 게 소수점 주문이 그, 음, 키움은 소수점 주문이 실시간이 안 돼요. 아, 키움 영웅문은. 아, 그래서 저는 일 순위는 토스증권을 일단은 일 순위로 봅니다. 음, 토스증권을 사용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종목들을 왜 골랐는지에 대해서 한번, 음, 길게는 아니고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